야, 삼식인 줄 알았다 너. 코인. 아! 삼식이년! 아니 미안, 삼식이가 아니지. 아! 고맙다. 아 미친 진짜 쟤 왜 저래? 아 정말 난 네가 싫다 얘. <laughs> 방금 네가 너무 싫어. 아, 너 왜 저래? 나한테. 야 진짜 한번 총 말고 사본다. 다섯 개인데? 넌 비싼데? 한 여덟 개가 들겠구만. 아니야, 이렇게 한번 가보자. 좋아. 팔 번이다. 나와! 개구리 나와. 내 차례야! 어! 그냥 될 것 같아. 어! 어! 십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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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일을 달성했습니다. 제가 드디어 십일에 달성을 했습니다. 아, 나의 목표 달성했다. 오! 아, 잠깐 열네 개. 이름 안 떴나봐. 음, 열네 개. Oh my god, baby. 야, 내놔. 아, 내놓으세요. 우와. 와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야, 뭐가 제일 좋냐, 솔직히. 야, 이제 돈 많아, 우리. 야, 우리 돈 진짜 많아, 얘들아. 우리 부자야. 와우, 이거 에메랄드 코인이 몇 개야? 오, 다이아 코인 봐. 어머나 세상에. 어머나 세상에. 뭐가 제일 비싸니? 비싼 걸 강화해봐야지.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. 이게 아니야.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. 나는 부자라네, 부자라네, 부자라네. 나는 대성공으로. 야, 팔 번이 좋네, 팔 번. 우후. 아, 사람 있잖아. 안녕. 내가 선물 줄게, 당장 나오면. 너 또 할 거니? 야, 어, 너 그런 무기 강화하지 마. 쓰레기란 말이야.
아니야, 돈 아낄 필요가 없어. 얘, 애들 왜 이렇게 꽉 찼냐 이거. 강화선 열다섯 개를 만들어야 됐던 건가? 아, 여기 사람 있네. 야, 저 삼십, 삼십 팬. 헉, 내 자리. 야, 내 자리! 아니, 이거. 하... 금코인 이십 개는 껌값이죠, 요즘 세상에. 얘 나와봐라. 반갑다. 어, 수고해라. 야, 이거 가져. 아, 안 갔네? 아, 나는 뭐 그냥 이런 거 쓰면서 강화해야겠다. 부자니까. 나 같은 부자는 이 세상에 없을 거야. 어우, 초마력은 쓸데가 없어. 뭐 강화 막 합시다. 아, 이제 없다. 음, 이제 한번 강화를 해볼까, 미친듯이. 난 이제 부자야. 난 부자라고. 역시 돈이 있어야, 돈이 있어야 돼. 어, 잠깐만. 별론데? 오! 십일 강 됐대. 나도 간다. 나도 간다, 십일 강. 나도 간다. 나도 간다! 나도 간다! 오, 간다! 아, 오! 팔 강 아니야. 어! 어, 사람 있네. 미안, 잠깐만 기다려. 나갈게. 헤헤. 사람들이 다 질서 잘 시키네. 이게 나와보자. <laughs> 너 나 기다렸지? 너 선물 줄게. 아, 아깝다. 아. 너 할 거니? 오! 야, 삼 강 됐다, 삼 강.
어, 너 되게 착한 아이구나. 한 번 강화하고 바로 나오네. 여기 좀 줄이 길어. 나갈게. 너해, 너해. 오야, 오 강 됐어, 오 강. 나 여기 안 할래, 이제. 나와보자. 나와보자, 삼지창. 야, 지창아, 나오자. 야, 포크 나오자, 포크. 포크 나오자. 그래. 그래, 포크야, 좀만 기다려봐. 형 갈게. 형 나간다. 오, 예. 오, 여기 사람 없다. 됐다. 육 강. 됐어. 이제 돈이 이거 있으니까 초마력으로 바꾸자, 이제. 이제부턴 초마력이다. 지금부터 초마력으로 간다. 지금부터 초마력 간다. 지금부터 초마력 시대로 간다. 초마력 시대다. 근데 초마력은 너무 비싸. 그래서 그래. 어. 아니야, 근데 돈 많네, 나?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번 초마력으로 미친 강화를 시작해볼까? 자, 팔 번 열렸다. 팔 번 문 열렸다. 팔 번 문 열렸다. 팔 번. 초마력의 시대. 초마력 시대가 왔다. 난 현재 칠 강, 팔 강, 구 강. 제발. 오, 야, 십이 단계? 오, 십이! 오, 오, 눈 감아, 미쳐요. 눈 감아. 와, 울트라코인 열다섯 개, 열다섯 개. 어머나 세상에, 울트라코인 열다섯 개네. 아, 아, 아! 와. 아니야, 지금은 와, 대박 사건 났다. 나 지금 진짜 대박 사건 났다. 지금 어 이제 이거 냅두고 다른 거 강화시킬 거야. 와, 쩐다. 와, 쩐다. 안녕하세요. 십삼 강 띄운 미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나 이제 이러다가 일 등 하는 거 아니야? 음! 다시 한번. 다시 한번. 간다. 어, 얘 왜, 어, 어, 서버가 닫혔어. 어머나. 응? 서버가 열릴 겁니다. 잠시만요. 자, 이거 스탑 잠시 해놓고. 스탑 잠시 해놓고. 서버가 곧 열릴 거. 내 초마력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어쩔 수 없어. 난 돈이 많은 부자니까 괜찮아. 나는 돈이 많은 부자야. 이런 거에 실망하지 않아. 난 돈이 많다고. 나는 이런 거에 당황하지 않아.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가자. 나왔다. 칠 번. Are you listening? Feed. 됐다. 간다. 주황 주황 대검 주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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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. 어, 나 떨어지는데 갑자기? 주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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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황. 오 강, 육 강, 칠 강, 팔 강 됐어. 팔 강이야, 팔 강. 주황 주황이 팔 강, 주황 주황 팔 강, 팔 강, 팔 강.
주황주황 팔 강이야. 맞아, 이거 배고픔 달아요, 지금. 그리고 이따가 할 아이템을 미리 사놓자. 그리고 이걸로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가자. 칠 번, 칠 번, 칠 번, 칠 번 열렸어. 칠 번 열렸어. 칠 번 열렸어. 칠 번. 가자. 오케이. 헉? 초기화 됐다고? 미친. 아, 이걸로 가자, 일단. 일단 초기화는 신의 계시야. 계속하라는 신의 계시야. 에메랄드 코인? 삼 강, 사 강, 육, 칠 강부터 초마력 쓴다. 칠 강. 칠 강부터 초마력이다. 좋아. 어, 야, 갑자기 막 떨어져. 어! 어, 누구 기다리고 있어. 아, 왜 기다려? 나 해야 된단 말이야. 육 강. 일 번, 일 번, 일 번 비었다. 일 번 비었다. 일 번, 일 번. 육 강이지, 지금. 오케이. 아! 칠 강까지 가자, 칠 강. 됐다. 오, 야, 구 강 됐어! 십 강. 아, 괜찮아. 인생은 이런 법이야. 원래 인생은 이런 법이겠지? 원래, 원래 인생은 이런 법이겠죠, 여러분? 아니야, 여기서 할래. 여기서 할래. 나 일 번에서 할래. 어머나, 나 왜 갑자기 떨어지냐? 얘, 미소야, 너 운이 떨어졌구나.
남자의 욕심은 끝이 없지. 됐어, 칠 강. 보라색 아까 생겼어. 팔 강. 됐어. 이제부터 초마력만 쓴다. 지금부터 초마력이다. 아, 뭐야. 야, 초마력 왜 이래. 초마력 왜 이래, 초마력. 어! 어! 아, 없어, 이제. 어머나. 아니야, 괜찮아. 우리 이거 많아. 우리 돈 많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여러분, 저희 돈 많거든요. 이런 거에 쫄지 마세요. 저희 돈 많아요. 미소 돈 많아요, 여러분. 미소 돈 많아요. 아직 부자예요. 이런 거에 여러분들 겁먹지 마세요. 미소 돈 많아요. 여러분들, 미소 돈 많아요. 거짓말 아니에요. 미소 돈 많아요. 아, 뭐야. 야, 누가 때려가지고 내 코인. 아, 뭐야. 아, 여기서. 뭐야, 누가 때렸냐, 솔직히. 아. 아, 내 코인 짜증나. 아, 내 코인. 어. 부자가 되고 싶으면 일을 하라고! 너희도 이런 것들 주워먹지 마. 그지야, 너네? 너네 야, 그지니? 야, 너 나와. 너 나와. 나와, 빨리 나와. 나와. 어. My turn. 너 할 거야? 알았어. 아, 하락했어. 아. 어, 하실 겁니까? 어, 나 저쪽 갑니다. 사 번. <gasps> 십이 강. 야, 십이 강 되게 많이 된다, 사람들. <gasps> 야, 빚을 뽑으면 부서졌대. 얘, 너 나 뒤에 안 보이니? 나 니 계속 니 뒤돌아본 거 봤거든? 어서 나와줄래? 너, 나와. 나 니 여러 번 한 거 봤어. 나도 여러 번 하고 나갈 거야. 나 여러 번 하고 나갈 거야. 나 여기서 네 번 정도 더 하고 나간다. 한 번. 한 번. 두 번.
세 번. 네 번. 어, 십 강이다. 십 강. 십 강, 십 강. 육 번으로 왔다. 자, 나오자. 안녕. 우리 뒤를 돌아볼까? 고맙다. 간다. 간다! 눈 감아 미소야. 빠직. 아. 어? 십일 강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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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감아 미소야. 아, 어, 십 강? 아, 팔까? 아니야. 한 번 더. 그 사람 이거 한 번 하면 못해. 이제 팔 거야, 이거 하고. 아, 안 팔아. 왜 팔아? 여러분들, 남자는 자존심입니다. 이 무기 제가 십이 강까지 갈 겁니다. 남자는 자존심 싸움입니다. 남자는. 여러분들, 제가 이런 거에 포기할 것 같나요? 여러분들, 저 이런 거에 포기하지 않아요. 왜냐고요? 전 미소니까요. 전 이런 거에 포기하지 않습니다. 저는 이런 거에 포기하지 않아요.